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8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1절에서 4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셨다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다시 바로에게 가서 나에게 예배드리기 위하여 내 백성을 보내라는 명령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번 재앙은 피재앙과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첫째 재앙은 이전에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을 지키지 않은 결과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개구리 재앙에서는 만약에가 붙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하면 개구리 재앙을 내리시겠다라는 의미로 바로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따를 것인지 아닌지 선택할 기회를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바로가 다스리는 모든 지역을 개구리로 징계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3절은 개구리 재앙의 정도를 말하는데 개구리가 무수히 생길 뿐 아니라 자신이 살아야 될 지역인 강가를 넘어 바로의 왕궁과 침실과 침대 위에까지 올라올 것이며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집과 화덕과 떡반죽 그릇에까지 올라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넓은 것에서 좁은 것으로 묘사함으로 점층적으로 개구리가 많아지는 모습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바로가 하나님이 내리시는 재앙의 정도가 얼마나 심각할 것인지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이 재앙을 내릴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내민 도전장으로 바로 자신이나 그의 신하들을 그가 잘 지킬 수 있을지 물으신 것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5절에서 7절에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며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명령하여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팔을 펴서 개구리들이 올라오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5절에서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라는 물의 종류를 나열하고 있는데 이것은 피의 재앙에서 물을 피로 변하게 할 때 말씀하신 것과 동일합니다. 이번에도 물이 심판의 중요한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아론이 모세의 말대로 애굽의 물들 위에 손을 펴니 개구리가 올라와 애굽 땅을 덮었습니다.
아론이 손을 펴니 개구리가 올라온 것은 이것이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재앙이라는 사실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기 위한 것입니다. 개구리가 올라왔다라는 표현은 3절, 5절, 6절, 7절에서 반복적으로 사용되는데 이것은 개구리가 자신이 있어야 될 물의 경계를 넘어 올라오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개구리 재앙은 두 가지 특징을 가집니다. 첫째, 상상을 초월할 많은 수의 개구리가 생겨났다는 것이고, 둘째로 개구리가 자신들이 있어야 될 경계를 넘어 인간의 거주지까지 침범하여 혼돈의 상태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창조시에 만들어 놓으신 경계를 허물어서 인간 세상에 혼돈과 재앙을 가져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세상의 경계를 정하기도 하시고 허물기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온 땅이 이렇게 개구리로 덮여 있는 상황에서 애굽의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습니다. 이런 애굽의 요술사의 행동은 하나님의 이적이 특별할 것이 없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결과적으로 애굽 땅의 개구리를 더 올라오게 하는 상황으로 악화시켰습니다. 그들의 능력이 하나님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보여주려면 개구리를 없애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다음은 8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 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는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개구리가 왕과 왕궁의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 강에만 있으리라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바로는 처음으로 하나님의 이적에 대해 반응합니다. 개구리가 온 땅을 덮고 그를 괴롭히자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는지 모세와 아론을 부릅니다. 그는 모세와 아론에게 여호와께 구하여 개구리를 자신과 자신의 백성에서 떠나게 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면 백성을 보내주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보내라, 만약 거절하면 재앙으로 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로는 재앙을 떠나게 하라, 그러면 보낼 것이다 라며 반대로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이름을 처음으로 언급하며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합니다. 기도해달라라는 것은 하나님을 신으로 인정한 것이며 자신이나 자신의 요술사보다 훨씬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런 바로의 요청에 모세는 자신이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그의 백성을 위해서 개구리가 나일강에만 있도록 하나님께 간구해 주겠다고 자신있게 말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언제 제거할지 시간을 바로에게 정하라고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신과 자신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에 가능한 행동입니다. 바로는 내일이라고 퉁명스럽게 한마디만 합니다. 이것은 바로의 급하고 불편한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긴급한 요청에도 모세는 전혀 주저하지 않고 당신의 말대로라는 담답식 대답으로 응대하며 왕의 말대로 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가 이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 같은 분이 없는 줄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또 다른 알매 모티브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의 요청을 받은 모세는 곧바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여기서 간구하다, 부르짖다라는 의미로 하나님께 간절히 구원을 요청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개구리 재앙을 물리쳐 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말대로 자신이 있을 곳이 아닌 집과 마당과 밭에 있던 개구리들을 모두 죽이십니다. 경계를 넘은 개구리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나와서 죽은 것입니다. 이렇게 하찮은 미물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개구리가 있어야 될 경계를 정하시고 자연의 질서를 회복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이렇게 죽은 개구리를 애굽 사람들이 처리했는데 개구리 시체가 너무 많아 여기저기 무더기로 쌓아놓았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썩어서 온 땅에 악취가 났다라고 합니다. 이것도 개구리 재앙만큼 백성들을 상당히 괴롭혔을 것입니다. 악취가 나는 것은 7장 18절에서 나일강이 피로 변한 후 물고기가 죽으면 악취가 나는 것과 동일한 현상으로 애굽은 하나님의 재앙이 임한 이후로 온 땅에서 악취가 끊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악취가 났다라는 표현은 5장 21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의 눈에 악취가 나는 것이 되었다라는 백성들의 불평에서 나온 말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악취나는 존재로 취급한 애굽 사람들의 땅을 오히려 악취나는 땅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악취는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압제하고 학대한 애굽의 부패한 마음과 사회적 상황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바로는 개구리가 제거되고 냄새가 어느 정도 가셔 숨을 쉴 수 있게 되자 다시 마음을 굳게 하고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숨을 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은 재앙이 사라지고 심각한 상황에서 한숨을 돌리게 되었다라는 것으로 바로는 상황이 호전되자 즉시 마음을 바꿉니다. 이러한 바로의 모습은 어려울 때는 울며불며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다가 어려운 일이 해결되면 하나님을 찾는 것을 등한시하는 우리 인간의 모습을 대변하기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출애굽기 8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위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내 백성이라 부르시며 하나님의 백성을 내놓지 않는 바로의 완악함을 엄중히 꾸짖습니다. 바로는 벽돌을 굽고 등짐을 지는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 소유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과 바로의 백성을 분명히 구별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바로의 폭정에서 건져내실 수 있는 전능한 왕이지만 바로는 재앙이 거듭될수록 자기 백성을 하나님의 진노에서 보호할 수 없는 무능한 왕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인 나를 위해 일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있습니까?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한시도 쉬지 않고 자신의 백성인 우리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우리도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 상시로 주의 백성임을 잊지 않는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